함께 본. 그래. 그렇구나. 유논 그랬구나. 유논 그랬구나. 그래. 너는 그런 거고 나는 안 그래. 나는 그러지 않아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난 전혀 그러지 않아. 애교 그만 시켜. 애교 그만 시켜. 애교 그만 시키라고. 저분 누구신가요? 되게 귀여우시네요. 저도 오늘 처음 봬요. 저도 오늘 처음 뵙는데 되게 귀여우시네요. <laughs> 따라해볼까요? 아니요? 아니요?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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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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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내가 왜, 내가 왜, 내가 왜, 내가, 내가, 내가 왜? 아니, 아니, 전혀, 전혀, 전혀. 전혀, 전혀. 아니야, 따라하고 싶지 않아, 나는. 앞으로 자주 뵙고 싶다고요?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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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